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두 하늘 동굴 서쪽에 있는 버진 강을 탐험하고 조슈아가 한 부탁대로 워키토키를 찾기 위해 낚시터 오두막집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다음 맵마크는 이 왼쪽에 있는 버진 강이라는 곳이네요. 버진 강 쪽으로 가다 보니까 보트가 하나 좌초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저 보트 안에는 무슨 템이 있을까요? 점프! 오, 해골! 공구상자! 공구상자 안에는 금속 부품, 테레비뉴, 납파이프, 그리고 해골 밑에 전투용 단검, 해골 머리 쪽에 구급상자인데 여기선 슈퍼 스팀팩이랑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호수 근처에 식물들이 좀 있으니까 이 식물들을 적당히 채집하고 퀘스트하러 빠른 이동할게요. 아니, 메스키트 따기! 하나 더 따기! 그리고 빠른 이동! 버진강 분기점 야영지! 여기서 앞으로 가면 그 뭔가 낚시터가 나오고 거기에서 워키토키를 찾을 수 있다네요. 그러면 앞으로 가볼게요. 오! 파리! 거대 파리가 나타나서 권총으로 쐈는데 그냥 한 방에 잡았습니다. 그리고 개코도 나왔네요. 개코가 바크 전갈이랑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VATS 썼을 때 알았는데 제가 아직 묵시록의 추종자 옷을 입고 있었죠? <laughs> 좀 센 놈한테 맞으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옷을 갈아입고 지금 잡은 놈들을 루팅할게요. 아, 뭐야, 아직도 있어? 뭐 적당히 싸. 경험치 2. 별로 그렇게 많은 경험치를 주는 놈들이 아니죠? 어쨌든 그래도 잡았으니까 루팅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길이랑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퀘스트는 오른쪽으로 가야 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왼쪽에서는 채집만 살짝 하고 바로 오른쪽으로 갈게요. 그리고 허기 수치가 높아졌습니다. 허기 수치가 높아져서 뭐 제대로 들고 다닐 수가 없다네요. 하지만 저한테는 방금 비콘을 잡아가지고 얻은 고기가 15개나 있네요. 3개 정도 먹어가지고 허기를 다 날렸어요.
다리 주변에 의외로 채집할 만한 식물이 되게 많네요. 채집하는데 약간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바나나 유카, 흰동말풀, 또 다른 흰동말풀. 이제 대강 다 채집한 것 같네요. 그리고 다리를 지나가려고 하니까 다리를 발견했다고 또 경험치를 주네요.
Fighting time!
뭐야? 아까 전에 야오가이가 잡았던 거대한 개코가 하나 나왔습니다. 어린 녹색 개코. 뭐야? 뭐한테 맞고 있어? 개코놈들이 멀리까지 독을 뱉네요? 잠깐만, 나 무거운 상태인데? 그럼 배틀 라이플로 바꿔들고 강하게 잡겠습니다. 어딜 도망가? 안돼, 도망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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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한테 경험치가 되라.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네요. 제 동료도 어딘가로 사라졌습니다. 저기 있는 게 보이네요. 그렇지. 잡았습니다.
Thing always knows where north is, huh?
어딨어, 어딨어.
Even if it can't see the stars?
방금 전에 다리를 발견했으니까 저 녀석들을 루팅하고 다리까지 빠른 이동을 할게요. 뭐야, 어딨어? 분필 자국 따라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요. 아, <laughs> 뭐야. 방금 벽 안에서 나온 건가요?
Well then, let's get to trading.
적들이랑 싸우기 싫어가지고 벽 안까지 들어갔었네요. <laughs> 되게 독특한 동료죠? 뭐 어쨌든 이제 잡은 녀석 루팅하고 빠른 이동해서 다시 이쪽으로 루팅할게요. 그리고 지금 갈증이라고 상태 이상이 나와 있으니까 물도 좀 마신 다음에 빠른 이동을 하겠습니다. 동쪽 분기점 다리 빠른 이동! 자, 여기 위쪽에 그 백년초랑 아직 루팅하지 못한 식물들이 조금 있으니까 그걸 채집할게요. 백년초 열매 2개 추가됨. 그리고 백년초 열매 맞은편에는 바나나 유카랑 또 다른 백년초 열매, 그리고 야오가이 동굴이라는 게 있네요. 동굴에 한번 들어가서 야오가이들을 잡아볼까요? 아, 근데 지금은 그냥 퀘스트 하러 갈게요. 아마 이 야오가이 동굴은 나중에 퀘스트 하러 다시 오기도 할 겁니다. 방 건너편으로 점프하다가 잘못해서 떨어져서 죽을 뻔했죠? 하지만 무사히 점프를 했습니다. 어쨌든 여기 있는 식물들을 적당히 채집하면서 저 워키토키를 찾으러 갈게요.
뭐야. 저 하얀다리 부족 녀석이 저한테 근접전을 하려고 하네요.
Come, we with you.
내가 총 들고 있는데. 저 멀리서 또 다른 녀석이 오는 게 보입니다. 처음 공격은 빗나갔는데 그 다음 두 발은 맞았네요. 오! 제 동료가 기습을 했네요? 과연 저 녀석이 이길까요? 아니면 제 동료가 이길까요? 제가 저 녀석을 잡아서 제 동료가 이겼습니다. 하얀다리 부족 녀석이 갖고 있던 건 사마귀 건틀렛이라는 아이템이네요. 지금 이 바로 옆 강 쪽에 honey mesquite 열매랑 백년초 열매가 되게 많이 있는 게 보입니다. 일단 이 녀석들 looting하고 바로 근처에 워키토키를 찾을 수 있을 테니까 워키토키 찾고 저 강 쪽에 있는 식물들을 looting하도록 할게요. 젠더뿌리 왜 못 먹어 이걸? 모르겠지만 식물이 있는데 먹질 못하네요. 괜찮습니다. 강 옆에 많이 있으니까 하나 두 개 정도는 놓쳐도 괜찮아요. 또 다른 하얀다리 부족 녀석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요. 적으로 표시가 안 뜹니다. 제가 이 하얀다리 부족 녀석들을 다 잡으니까 그제서야 나왔죠? 뭐야. 템들 동료한테 넘겨주려고 하니까 뭔가 좀
Well then, let's get to trading.
공중부양 훈련을 하고 있네요? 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looting이나 계속 할게요. 뭐야, 왜 또 전투음이야. 방금 전에 적들 다 잡았는데? 뭐가 있다고 뜨죠? 위험이라고 뜹니다. 하지만 지금은 ED가 없어서 minimap에 표시가 안 되네요. 뭔가? 아니네요. 알아서 오겠죠? 싸우고 싶으면 알아서 올 겁니다. 무시하고 이 낚시터 근처의 템들이나 looting할게요. 뭐야? 방금 뭐죠? 여기 개 있지 않았나요? 뭐야? 뭔가 마구 버그가 일어나고 있는 게 보이죠? <laughs> 버그 나발이고 전 백년초나 캘 거예요. 백년초 추가됨.
They jangle like
백년초 하얀다리, 뭐야? 뭐야? 카사도르가 왜 여기 있어? 카사도르랑 사마귀가 같이 저를 공격하고 있네요.
어린 카사도르. 성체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꽤 독이 센 녀석입니다. 저 근처에 저게 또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수류탄을 던질게요. 역시 주위로, 은신에서 주위로 표시가 바뀌었네요. 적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낚시터 근처에 적이 있으니까 잡고 낚시터로 들어가는 게 좋겠죠? 나중에 기습당하는 것보단요. 까마귀! 동료가 알아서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잡았네요. 경험치 4를 얻었어요. 그리고 이 녀석들이 있던 곳 근처에 속이 빈 나무가 하나 더 있네요. 여기서는 해독제랑 신선한 배를 얻었어요. 자, 이제 근처의 적들을 다 잡은 것 같으니까 드디어 이 낚시터 건물 내부로 들어갈 수 있겠네요. 뭐야. 아직 있네요? 뭐야? 왜 아무것도 안 해? 맞질 않네요? 뭐죠? 싸우고 싶으면 알아서 오겠죠? 그냥 통과되네요? 좀 버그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 로드를 하겠습니다. 뭐야, 뭐 죽었... 뭐죠? 아니, 죽으려면 경험치라도 주고 죽던가. 뭔지 모르겠지만 세이브하고 로드하니까 걔가 죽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모르겠으니까 낚시터에나 들어갈게요. 으로 들어가니까 어린 녹색 개코들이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아이고, 어린이 돌보고 있습니다, 지금.
That's that.
어린이를 돌보니까 경험치를 34나 줬어요.
For as long as I remember,
그리고 바로 옆에 상자가 있길래 이걸 looting하려고 하니까 낚시터 보관함 열쇠라는 걸 얻었습니다. 열쇠를 찾았습니다. 당신은 시온 낚시터에 있는 잠긴 캐비넷에서 열 수 있는 열쇠를 찾았어요. 그렇다네요. 그리고 음식이랑 탄환들도 있으니까 다 챙길게요.
the horses have thought the places of the old world were taboo. Doesn't look so.
또 다른 상자! 여기에는 의료용 보호대랑 5.56mm 탄이 30발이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구급 상자도 있으니까 이것도 털어갈게요. 여기에는 스팀팩이 하나, 두 개 들어있는 게 아니라 무려 4개나 들어있었어요. 굉장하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의자 뒤에 담배 한 보루랑 젊은이의 삶이라는 잡지가 있네요. 그리고 그 근처 자루에서는 식물들을 몇 개 얻었어요. 짐이 너무 많아 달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분필 자국 따라도 좀 많은 템들을 들고 있다네요.
Well then, let's get to trading.
그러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가죽 백팩을 이 녀석한테 들려줍니다. 그러면 무게가 50 늘어났는데 짐을 그만큼 더 들려주고 가죽 백팩을 돌려받으면 분필 자국 따라가 그냥 템들을 바닥에 버리진 않고 그냥 다 들고 가요.
Well then,
<laughs> 약간 꼼수죠? 템들을 더 들게 할 수 있는 꼼수입니다. 그래서 동료한테는 딱히 가죽 가방을 준비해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가죽 백팩을 착용합니다. 아니, 저도가 아니죠? 이제 돌려받았으니까요. <laughs> 어쨌든 이제 꼼수로 최대한까지 템을 들려줬으니까 다음에 상인을 만나서 템을 팔기 전까지는 웬만해서는 그렇게 아이템을 안 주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를 계속 둘러보다가 저 보관함에서 워키토키를 찾았어요. 아까 전에 얻은 열쇠를 열어서 템들을 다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퀘스트가 클리어되고 경험치도 얻었네요. 자, 이제 여기 온 목적은 달성을 했으니까 아까 전에 그 강변에 많이 펴있던 식물들을 다 채집해 가도록 할게요. 어디 있었지? 쪽이었나? 아, 이 밑에 쪽이었죠? 어쨌든 내려가면서 템들을 다 루팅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록꽃이 있고, 부록꽃 왜 채집 안 돼? 부록꽃이 있고, 선인장이 있는데 이건 채집을 해갔네요. 아, 그리고 빈 나무. 아, 이것도 채집했었나요? 비어있네요? <laughs> 빈 나무인데 정말로 비어있었죠? 어쨌든 여기를 통해서 뭐야? 적! 아니 근데 쉬운 사막 유충인데 왜 수류탄 터지는 소리가 나지? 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녀석을 잡아서 사막의 넓적다리랑 경험치를 얻었어요. 강변으로 내려가면서 흰동말풀 뿌리! 그리고 honey mesquite 열매!
here we go.
이렇게 식물들을 채집하다 보니까 또 다른 맵 마커를 발견했다고 표시가 뜨네요. 뭐 경험치도 얻었으니까 계속해서 루팅을 하도록 할게요. honey mesquite 열매 추가됨! 여기는 honey mesquite 열매밖에 없는 것 같네요. 다른 열매. 아, 그리고 부루꽃도 있습니다. 부루꽃도 채집하고, honey mesquite 다시 채집하고, 체력 떨어졌으니까 스팀팩 하나 먹고, 전투음! 채집을 하다 보니까 또 누가 저한테 공격을 한다고 하네요.
오, 게코! 게코 놈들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치명타! 그리고 사망! 세 마리가 나타났으니까 세 마리 다 잡아서 고기를 3배로 얻어보도록 할게요.
The way I heard it, the assault upon wounds butchered everyone in New Canaan and nailed their corpses to the cliffs.
그리고 이 녀석들이 있던 곳에도 식물이 있으니까 공평하게 다 채집을 해야겠죠? 게코가 있던 곳이든 강이 있던 곳이든 다 제 식물입니다. 오! 야오가이! 뭐야?
The way I heard it, assault upon wounds butchered everyone in New Canaan and nailed their corpses to the cliffs.
게코 다 잡아서 아무 적도 없을 줄 알았는데 야오가이가 있었죠? 방심하다가 정통을 맞고 죽어버렸습니다. 다시 게코들을 잡았으니까 이젠 좀 조심조심 돌아다니다가 저 야오가이들을 이번엔 제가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딨냐? 어딨어? 오, 뭐야? 뭐죠? 이 녀석 방금 순간이동하지 않았나요? 뭐야? 좀 이상하네요. 아까 전에는 야오가이가 나타났는데 이번엔 게코가 나타났습니다.
Well, that's that then.
방심을 안 한 덕분에 이번에는 어쨌든 잡았으니까 상관없어요. 이 위쪽에 길이 하나 있네요. 이 위쪽에도 뭔가 있을까요? 들어가 보면 토기 빈 바위! 이 바위 안에서 357 매그넘탄이랑 병뚜껑 20개를 얻었어요. 그리고 여긴 해골이랑 항아리가 좀 있네요. 뭐야? 또 뭐랑 싸워? 방금 총소리 나지 않았나요? 뭐 어쨌든 이 해골이랑 항아리 있는 곳에 다가가니까 뭔가를 발견했다며 저한테 경험치를 주네요. 토기! 오! 토기 안에 힐링 파우더, 더러운 물, 그리고 여러가지 독주머니들이 있습니다. 우와, 뭐야? 카사도르? 오, 지금 제 동료가 혼자서 카사도르를 잡았네요. 뭐 어쨌든 그건 그거고 looting이나 계속 할게요. 또 다른 토기, 힐링 파우더, 흰독 말풀 뿌리.
그리고 카사도르를 잡았으니까 체력이 좀 독 때문에 떨어질 테니까 아마 그래서 스팀팩을 좀 먹여줬어요. 여기 항아리들에서는 여러가지 식물들이랑 독을 얻을 수 있네요. 전부 다 looting해 가도록 할게요. 열기 토기! 무기를 묶는 의식! 근접 데미지가 10 오르고 unarmed 데미지가 10 오른다네요. 근접 무기용 독인가 보죠? 여기도 대강 둘러본 것 같으니까 이제 다시 이동하도록 할게요. 토기 빈 나무가 있네요. 여기에서는 쓴 음료랑 거대파리 고기를 얻었어요. 아직 looting을 다 한 게 아니었죠? <laughs> 강변에 아직 honey mesquite 열매가 있으니까 이 강을 따라서 이동하다가 저 또 다른 퀘스트 장소인 잡화점과 시온 레인저 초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honey mesquite 열매는 채집이 몇 개 돼 있네요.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2개는 채집이 돼 있었습니다. 제가 왔었던 길인가봐요. <laughs> 사마귀들! 수류탄! 수류탄은 전혀 이상한 곳에 터졌네요. 근데 그래도 사마귀의 오른발을 박살냈다고 떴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제 동료가 알아서 잡을 수 있겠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태양이 저를 방해했지만 어떻게 잡았습니다. 사마귀 유충한테서 앞다리살 얻고, 카사도르한테서 독주머니 얻고, 그게 다네요. Clear Water Docks! 깨끗한 물 선창이라는 것을 발견했다네요. 근데 뭐 별다른 템은 없어 보이니까 그냥 계속해서 식물이나 캐갈도록 할게요. 아니, mesquite. 아니, mesquite 하나 더. 두 개 더. 그리고 이쪽에는 더 이상 식물이 없으니까 강 반대쪽으로 달려가서 여기서 바나나 유카를 채집할게요. DLC가 나물 채집 DLC네요. <laughs> 되게 식물이 많은 DLC죠? 전에도 말했지만요.
Carry all these body caps anyway.
They jangle like crazy.
한쪽 강에 식물이 없어진다 싶으면 다른 쪽 강에 식물이 다시 생기네요. Honey mesquite. Honey mesquite 하나 더. 여긴 부록꽃도 있으니까 이것도 마저 캐가고. 뭔 개야. 커다란 들개. 뭐야, 왜 이렇게 안 맞아. 너는 한 손으로도 충분해. 한 손으로 적 사살 250. 뭐야. 거대한 쥐. 저 녀석이 수류탄 던졌을 리는 없고 아마 제 동료가 쏜 걸 텐데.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어쨌든 저 쥐를 수류탄으로 잡았어요. 방금 잡은 들개는 개고기랑 개 가죽을 갖고 있는 게 전부네요. 그 외에 별로 특별한 건 없습니다. 또 다른 개가 있는데 이 개는 공격적이지 않네요. 커다란 들개가 아니라 그냥 개입니다. 뭐죠? 계속 가다 보니까 캠핑장이 하나 더 보이네요. 여기는 슬픔 부족 분기점 야영지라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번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화에서는 이 캠핑장을 둘러보고 도시아의 또 다른 서브퀘를 하기 위해 잡화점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